예전에 어떤 아주머니가 왔어요. 와갖고 뭐라 그러냐면, 선생님, 지난 일주일 내내 너무너무 불안하고 잠도 못 자고 그러면서 고생해서 왔어요. 이래. 어, 왜, 왜 그러셨어요? 라고 물어봤을 거 아니야. 그랬더니 몰라요. 그래. 자기도 모르겠대. 이러면 깝깝해지죠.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 환자를 세 시간 동안에 사오십 명 봤다 그랬잖아. 뭐 왜 그렇게 일주일 동안 잠도 못 자고 불안했어요? 물어봤을 때 몰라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더 얘기할 시간이 있을까 없을까? 없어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약 주게, 약, 약 처방 주잖아. 그죠? 무슨 약 줄까? 항불안제, 수면제 이런 거 처방 준단 말이에요. 그럼 그 아주머니는 가서 그 약 먹고 잠은 잘 수 있게 될지 모르겠어. 그죠? 불안한 것도 낮춰질지 모르겠지만 문제는 해결됐어요? 우리는 아직도 그 아주머니가 왜 일주일 내내 잠도 못 자고 불안했는지 모르지. 그러면 그 다음에 아주머니 오면은 어떻게 할 건가? 아유, 약을 먹으니까 잠이 잘 잤네요. 어, 한 달치만 더 주세요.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그치? 그러면서 약 갖고선 해결 보는 거란 말이야. 그게 정, 진정한 치료가 됐나요? 안 됐나요? 안 되지. 자, 내가 시간이 좀 충분한 사람이야. 의사로서. 그럼 그 아주머니한테 이제 이것저것 질문을 할 거란 말이야. 질문 끝에 아주머니가 이런 소리를 하는 거야. 선생님, 첫 아이를 제왕절개로 낳으면 둘째도 제왕절개로 낳죠? 그래. 어, 그렇죠. 선생님, 저는요, 우리 둘째 딸이 첫, 첫 애를 제왕절개로 낳는데, 요번에 둘째를 임신했는데, 다음 달이 산딸이에요. 난 걔가 마취 들어갔다가 안 깨날까 봐 그렇게 두려워요. 이제 일주일 동안 잠 못 자고, 어? 불안했던 게 연결이 되죠? 여러분이 의사라면, 정신과 의사라면 그 아주머니 불안을 어떻게 도와주겠어? 불안하지 않게.
그것은 사실이 아니라는.
그치. 자기가 지금 무슨 소리해서 확률 얘기를 했잖아. 확률 얘기를 해야지. 그 아주머니한테 이러면 될까? 아이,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세요. 응? 마취해서 왜 안 깨나? 이러면 바로, 바로 반격이 나와. 무슨 소리 하세요? 옆집에 복순이 엄마가 지금 마취해서 안 깨나갖고 일주일, 일 년째 지금 식물인간인데 어쩌고저쩌고 막 나온다고. 그러니까 그런 말은 안 통하지. 확률을 그때는 따져봐야죠. 확률. 확률이라는 게 뭐죠? 몇 분의 일이냐야, 몇 분의 일. 그치? 예. 이, 이 분모가 많을수록 확률은 점점 떨어지지. 일분의 일이 뭐야? 그건 백 퍼센트잖아. 그죠? 이 아주머니는 확률을 얼마나 생각하고 그렇게 불안할까? 마취 들어가면.
어? 거의, 거의 백 퍼센트 아니면 구십 퍼센트 이렇게 생각하니까 불안할 거 아니야, 그렇게. 그죠? 근데 실제 확률이 얼마나 될까? 마취했다가 안 깨어나는 확률이 어디에 나오나? 사실은 나도 찾아보지는 않았어. 근데 대충은 내가 감을 잡아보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수술하는 병원이, 마취 걸어서 수술하는 병원이 몇 군데냐 이거지. 미치. 어? 몇 군데나 될까? 마취하고 수술하는 병원 대략 오천 군데 될까? 한 이천 군데라고 합시다. 이천. 응? 이천 군데야. 매일 하루에 각 병원마다 한 건씩 하나? 아니지. 대학병원 같은 때는 팔, 구십 건, 백 건 하는 병원들도 있어요. 그럼 평균 잡아서 열 건이라고 합시다. 동그라미 하나 더 들어가지? 그러면 이게 어떤 확률이야? 매일 한 명씩 마취해서 안 깨어나는 일이 벌어져. 그럼 여러분 마취해요, 안 해요? 매일 한 명씩 그런 환자가 나와. 안 하지? 열흘에 한 명이라면. 해요? 나 안 해. <laughs> 열흘, 열흘에 한 명씩 일어나는 것도 어? 위험하지. 그러면 백 일에 한 명. 백 일에 한 명이라면 하나? 그게 그러면 일 년에 한 세 명꼴이잖아. 삼백육십오 일이니까. 모르면 몰라도 아마 그 정도 확률은 되지 않을까? 자, 그러면 몇, 이게 몇이에요? 이백만 분의 일이네. 대강 지금 우리 그 계산한 그 확률로도 이백만 분의 일. 높아요? 낮아요? 굉장히 확률 낮은 거지. 이백만 번 마취 걸었을 때 한 명이 그런 일이 벌어지는 확률이야. 근데 이 아주머니는 뭘 잡어? 일을 잡어, 일을. 그 이백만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어? 자기 딸이 될 거라는 식의 그걸 잡으면 그렇게 불안할 거 아니야. 근데 보통 사람들은 뭘 잡아요? 이백만 분의 나머지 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번의 확률. 마취해서 깨어날 확률을 그렇게 잡잖아. 음, 그죠? 그, 그 아주머니하고 그런 얘기를 해야지. 아주머니 비행기 타세요? 그러면. 어, 비행기 타죠? 그러면. 비행기 추락해요? 안 해요? 추락해요? 안 해요? 추락하잖아. 확률이 얼마지? 이 확률보다 비행기 추락할 확률이 높을까 낮을까? 모르지 그것도. 어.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확률 여러분이 계산 누가 해본 사람 없잖아. 그래도 비행기 타잖아. 왜 타요? 떨어질 확률보단 안 떨어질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걸 잡고 타잖아, 우리는. 그래도 불안장애가 심한 사람은 이게 영이고 싶은 거야, 영. 어? 영. 영이란 게 뭐야? 확실한 거. 근데 세상에 이런 일이 있나? 위험률 제로 있어요, 없어요? 없어. 그래서 우리는 확률을 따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자, 인지행동치료라는 게 뭐예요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아주머니가 일주일 내내 잠도 못 자고 불안한 이유가 뭔가 봤더니 둘째 딸이 다음 달이 산딸인데 제왕절개하려고 마취 걸었다가 안 깨어날까 봐 두렵대. 그러면 그냥 막연히 아 괜찮아요, 걱정하지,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세요 갖고는 안 통하단 말이야. 그런 얘기는 딸들도 다 했을 거고 남편도 했을 거고, 그쵸? 동네 아줌마들도 다 해줬을 거야. 그래도 안 통해. 우리 확률 이런 걸 갖고 얘기해야지. 그치? 높은 확률을 잡자. 물론 영 퍼센트는 아니다. 그런 일 절대 안 일어난다고 할 수는 없다. 다만 높은 확률을 자꾸 타, 살아야 되지 않냐. 우리가 비행기를 타듯이. 그죠? 그렇게 해서 생각 바꾸기. 그래서 그 아주머니가 아이 그래, 어차피 뭐 깨어날 확률이 더 많으니까 사람들이 하겠지. 어? 우리 딸도 지난번에 첫 번째에서도 깨어났으니까 이번도 잘 깨어나겠지. 이렇게 생각이 바꿔지면 불안한 게 낮아지고, 그럼 약 먹을 필요도 없어질 거 아니야. 그런 게 인지행동치료라 이거. 이해가세요? 여러분이 근데 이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스스로 할 방법을 배우라 이거예요. 지금부터. 예.